파이프를 그릴게요. <laughs> 먼저 파이프를 그리겠습니다. 그래서 원을 십육을 잡고, 자, 이거는 일 밀리미터니까 일 점 이로 잡을 거예요, 여기를. 그래서 여기에서 얼마 띄워줘야 되죠? 영 점 육이겠죠? 파이프니까. 맞죠? 자, 여기에서 여기에 대칭이니까 이거를 절반을 자르겠습니다. 그래서 스플릿. 어, 선을 그려서 해도 되죠. 어, 선을 그려서 해도 되지만 이렇게 정확하게 포인트를 찍을 수 있을 때는 스플릿을 하고 위에 포인트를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을 이렇게 두 군데를 찍어 주시면 여기를 없앨 수가 있죠. 자, 원을 그대로 쓰면 이렇게 넉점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거는 무조건 rebuild를 해줍니다. 맞죠? 음? 팔 정도 주시면 이렇게 되죠. 자, 이게 위에가 길죠? 맞죠? 이렇게 좀 뻗었죠? 맞죠? 자, 여기를 뻗으려 그러면 어, 선 연장 이거를 쓰셔도 되고, 여기 보면 이거, 어, 안 보이냐? X 맨날 단축키를 쓰니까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잠깐 끊어. 자, 여기 보시면 extend curve라는 게 있어요. 여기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 다음 스무스하게 선을 이어주는 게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포인트를 강제로 추가를 해서 쓰셔도 됩니다. 면에도 extend 연장 면이 있고 연장 커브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쓰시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을 수가 있죠. 맞죠? 그, 맞죠? 그리고 포인트를 딱 키시고 푸시. 자, 여기 부분이 이렇게 반드시 뻗어져 나가죠. 이런 식으로. 맞죠? 자, 일단 파이프를 줘볼게요. 이게. 자, 파이프를 주겠습니다. 파이프를 아까 얼마 준다 그랬죠? 일 점 이 준다고 그랬죠? 됐죠? 자, 이게 어떻게 됐죠? Array 대칭이죠? 그쵸? Array 요걸로 할게요. Array 대칭 영, 이, 삼백육십 도 엔터. 됐죠? 근데 가운데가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안 만나죠? 어떻게 만나요? 여기 부분이 이렇게 위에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만나겠죠? 어. 그리고 여기가 더 뻗을 수도 있는 거죠. 락을 걸겠습니다. 자, 이쪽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뻗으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자, 여기에 곡률을 봤을 때 여기가 부자연스러우면 여기를 조금씩 움직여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맞죠? 자, 이렇게 두시면 물건이 어느 정도는 된 것 같아요. 맞죠?
됐죠? 자, 여기에 지나가는 가운데 파이프도 그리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그려져 있죠? 자, 원을 하나 그릴게요. 자, 두 개를 합친 걸 rebuild 주시고, 자, 파이프도 똑같이 주겠습니다. 맞죠? 자, 이게 회전이 돼 있죠? 이렇게 이쪽으로, 맞죠? 자, 위로 올라가고 약간 짜부를 이렇게 시켜주고 더 갈까요? 맞죠? 투디. 자, 투디로 옆으로 살짝 늘리기 위해서 투디로 이렇게 옆으로 살짝 더 늘리겠습니다. 비슷해졌나요? 투디 조금만 좁힐게요. 됐죠? 높낮이 보시고 됐죠? 이거 rebuild 한번 주시고 됐죠? 된 거 같죠? 음. 요거는 뭐 쓰리디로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곡률이 이렇게 보면 위에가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가 약간 이렇게 각이 생겼죠. 그래서 여기 위에 세 점만 잡아서 이렇게 넓혔습니다. 그렇죠? 됐죠? 자, 여기에다 이제 조각을 넣어볼게요. 다 됐죠? 자, 조각을 넣겠습니다. 자, 이쪽에 있는 요 surface를 여기를 날려줘야 되는데 여기 맨 위에 선을 일단은 만들어줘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보면. 그리고 여기서 단을 낮춰줘야죠. 그러니까 요 선이 필요한 거죠. 맨 위에 선. 이 선을 뽑을게요. 뽑는 툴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 선, 요거, 이걸로 아이스 커브를 추출을 할 수가 있어요. 면에 있는 아이스 커브를 이렇게, 맞죠? 어, 이렇게 추출을 할 수도 있고, 이, 이쪽 거네. 이쪽 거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거니까, 자, 다 락을 걸고 이 외곽선을 추출하는 방법이 실루엣으로 추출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자, 요거 있죠? 이거를 하면 이렇게 외곽선에 추출이 돼요. 간단하죠? 자, 여기에서 한 단 낮춰주는 거죠. 이쪽으로 이 커브를 이쪽을 얼마만큼? 어, 영 점 이나 영 점 삼 정도만 이렇게 낮춰주면 이렇게 되죠. 맞죠? 조각 끝은 보시면 이렇게 발로 처리를 하기 위해서 끝을 약간 놔두고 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돌출을 해서 날려주셔도 되고요. 조각 있는 부분까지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날려주셔도 되죠. 응. 그렇지 않으면 여기에서 iso curve 두 개를 추출을 해서, 맞죠? 어? 그거를 로프트를 해서 면을 만들어 주셔도 되고, 맞죠? 자, 지금 요 방법으로 일단은 돌출해서 차집합을 하는 방법부터 해드릴게요. 자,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도형을 만들면 되죠. 그냥 이렇게 curve bool, curve bool 알죠? 이렇게 그래서 돌출을 해서 이렇게 날려주면 되죠. 위에. 근데 여기 끝이 안 맞죠? 그래서 여기 부분만 맞춰서 여기 부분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맞춰서 조각 있는 부분을 깔끔하게 처리를 해주고 이렇게 날려주시면 조각면을 이렇게 뽑을 수가 있죠. 그렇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다른 방법으로는 이것도 많이 써요. 어. 이렇게 하게 되면 iso curve가 어떻게 나오냐면, 어, 제가 지워버렸네요. iso curve가 직선이다 보니까 이거랑 이거랑 이쪽 iso curve가 안 맞는 거예요. 이렇게가. 어, 그래서 선을 뽑아서 다시 보조 surface를 만들어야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방법, 이 방법도 많이 씁니다. iso curve를 직접적으로 여기에서 뽑아요. 이런 식으로. 여기, 여기, 그리고 요것도 여기 가운데. 됐죠? 이렇게 뽑을 수가 있죠. 그래 놓고 요 보조면을 이용해서 조각이 들어갈 부분까지만 나는 이쪽에 포획점을 이용해서 여기까지만 조각을 넣겠다. 끝은 여기까지만, 여기 보시면 여기 요 정도까지만 조각을 넣겠다. 이렇게 하는 거죠. 트림 필요 없는데 잘라주고 됐죠? 자, 이거를 로프트를 하면 이런 면이 만들어져요. 근데 요게 딱 하면 안 되죠. 올려줘야겠죠? 그래서 이 면을 면 간격 띄우기로 한 단 올려줍니다. 위로. 얼마만큼? 여기가 영 점 육인가 영 점 삼 정도 올려주시면 되겠죠. Loose solid 아니요. 영 점 삼 올려주시면 이렇게 올라가요. 됐죠? 조각면이 만들어졌죠? 자, 면 간격 띄우기로 solid, 이번에는 loose solid 에서 이쪽 부분을 차집합을 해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조각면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됐죠? 이거 다음에 조각을 올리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면을 추출을 하시고요. 자, 면 오른쪽 마우스 면 됐죠? 그 다음에 유브이로 피죠? 그렇죠? 피고 이렇게 보면 두 개가 있죠? 이게 왜 두 개가 생길까요? 이거의 surface는 포인트를 딱 켜보면 외곽에 있습니다. 아까 면을 밑에 있는 걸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요만큼이 남는 거야. 그러니까 포인트가 이렇게 돼요. 이런 걸 수축을 시켜줘야지 요 끝에 딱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수축이, 수축은 여기 보면 요거 있어요. 요거를 해주면 이렇게 딱 끝에 맞죠. 음. 그게 아니면 선을 뽑아서 보조 surface를 다시 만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자, 이렇게 되고 다시 유브이로 펴볼게요. 유브이로 피면 그래도 면이 두 개가 생겼네요. 끝이 정확하게 딱 맞지 않는 거예요. 잠깐 차집합이 된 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네, 선을 뽑아서 여기에서 선을 뽑아서 이렇게 나머지는 락을 하고요. Inverse lock. 다시 로프트를 해서 이건 two rail을 해야겠네요. 자, 로프트를 하면 여기 구십 도가 안 생기죠? 맞죠? 아이스 커브가. 아이스 커브의 방향에 따라서 조각 발이 올라가기 때문에 방향성이 먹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로프트가 아니라 선을 하나 더 그려서 two rail을 주시는, 주셔야 됩니다. 맞죠? Two rail, two rail, two rail. 여기에서 add slice, 여기에서 포획점을 다 잡아주죠. 수직으로. 맞죠? 됐죠? 자, 이렇게 되죠. 나머지 하이드를 할까요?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보조 surface를 만드시면 어, 웬만하면 rebuild를 한 번씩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런데 지금 아이스 커브가 음, 자, 어느 부분은 촘촘하고 어느 부분은 듬성듬성하잖아요. 이게 위치 정보가 저는 바닥에서 놨을 때 일정하게 놨는데 올라갈 때는 여기는 느슨하고 여기는 좁게 올라가고 이렇게 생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렇게 생길 때는 한 번씩은 rebuild를 이쪽을, 요게 이십칠인 게 이쪽이 많은 거겠죠? 당연히 이쪽이 이겠죠? 이거를 많이 이렇게 해주시면 그냥 촘촘하게 하면 일정하게 아이스 커브가 생성이 됩니다. 다시 유브이로 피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plane 요거예요. 메꿔주시면 이렇게 면이 되죠. 여기다 조각해서 올리면 되죠. 조각 조각 <clears throat> 조각 소스 어디갔냐? 자, 여기 조각 소스 자, 밑에 구멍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 써야겠죠? 요거 써야겠죠? 일 밀리미터짜리 쓸게요. 이거는 영 점 사오짜리를 쓰겠습니다. 맞죠? 자, 인버스. 반점 많이 씁니다. 제 영상에 보시면 요거 I예요. 자, 이거 정렬해서 가운데 그냥 딱 맞출게요. 이거 이거 정렬해서 요걸로 이렇게 맞추시고, 자, 요게 끝에 맞추시고, 음, 이거 위로 올려서 밀어. 됐죠? 자, 이거 항상 요거 맞는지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multi copy, multi copy. 창이 어디나요? 아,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창 없구나. <laughs> 갑자기 <laughs> 창 X축으로 한 스무 개, Y축으로 한 개, Z축 한 개, 맞죠? 이렇게 보면 R 간격 있죠? R 간격만 딱 맞추시면 되죠. 이거는 어디에 들어가죠? 여기 사이에 들어가야죠. 그래서 요거에서 이걸로 이렇게 해서 여기 int점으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이렇게 더더더더닥 딱 됩니다. 됐죠? 이거 필요 없으니까 지워주고 끝에 맞춰주고, 끝을 보셔야 돼요. 항상 이 끝을 요 포인트를 요렇게 해서 끝을 마무리할 건지, 아니면 이 포인트를 여기까지 넣어서 마무리를 할 건지, 이거는 올려보고 결정을 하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단은 올립니다. 자, 이거 어떻게 잡죠? 이쪽에 있는, 제가 이렇게 두 번 나눠서 잡죠. 그러면 바닥에 있는 이게 안 잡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잡고 Shift 이렇게 잡으면 바닥에 안 잡혀요. 이 상태에서 팔로우 쓰시고 이쪽 surface 잡고 위에 surface, 요 위에 있는 거 rigid 변형 없음 직선으로 한글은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자, 이제 열어볼게요. 자, 문제가 되는 데가 있죠. 여기죠. 몇 번째죠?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죠. 하나, 둘, 셋, 넷. 여기죠. 자, 여기 부분이 밀리는 거겠죠. 맞죠? 이렇게 밀리는 거겠죠. 응? 이 R이 없어야 될 것 같은데요. 맞죠? 그리고 얘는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죠. 맞죠? 어, 이거 위로 가냐? <clears throat> 이게 여기에서 top을 놓고 여기를 맞추는 거죠. 여기 끝을 먼저 이렇게 됐죠? 잘 들어갔죠? 여기 끝도 맞춰주고 됐죠? 여기 발이 하나 더 있어야겠죠? 끝에 있는 발을 이쪽으로 옮기시면 돼요. 이렇게 우측으로 이렇게 잘 됐죠? 마무리 됐죠? 여기도 됐죠? 이제 끝에를 보셔야 됩니다. 여기 부분을, 여기 부분이 어떻게 돼 있는지 요거 이제 빼주시고, 얘도 끝이 여기가 좀 그렇죠. 그러면 이쪽에 이 포인트를 키신 다음에 여기 끝을 이렇게 맞추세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 알들이 촘촘하게 조금 조금 조금씩 넓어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하나를 더 넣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알 간격을 맞추시는 겁니다. 자, 여기 부분 다시 한번 체크해야죠. 여기도 잘 됐죠? 맞죠? 음, 그리고 불필요한 거 이런 거 잡기 힘들죠, 여기. 그러면 이렇게 하고 여기 히스토리에 보시면 자식 개체 선택이 있어요. 이거의 자식 개체 얘겠죠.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얘가 선택이 돼요. 어, 그러면 delete 눌러주시면 필요 없는 것들 지워지는 거죠. 다 됐죠? 음. 됐죠? 조인. 이렇게 해놓고 항상 저장을 하셔야 돼요. 리본, 리본 조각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 지워주고, 이제 여기 아까 보조 surface 만들어 놓은 거 있죠? 이거 필요 없죠? 이거 지워주고 전체 선택 조인 하시고 됐죠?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surface, surface로 선택이 돼 있죠? 에스에스 누르면 surface가 선택이 되고, 아니면 요 선택 툴에 보면 요거예요. Surface 선택. 발이 surface로 돼 있어요, 기본적으로 제 거는. 그래서 이거 잡고 여기에서 차집합을 얘들을 해주면 됩니다. 됐죠? 이런 식으로 완성을 하는 거죠. 됐죠? 깔끔하죠? 자, 이런 안에 이런 부분 처리를 실무에서는 조금 더 신경을 쓰고 하시는 게 좋아요. 이게 뭐냐면 이런 데가 안에가 깊죠. 미세한 게. 이런 데가 기포가 잡혀요. 기포가 잡히고. 그래서 이 surface를 편집을 보는 게 좋습니다. 실제적으로. 그래서 지금 요 안쪽, 요쪽은 그냥 메꿔주시는 게 좋고요. 실제적으로 이 안바닥도 라운드 안재료에 맞춰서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이런 부분은 어떻게 처리할까요? 이거 보면 여기를 잘라보면 되겠죠? 스플릿 하시고 아이스 커브, 면에서는 아이스 커브가 떠요. 그래서 요만큼 여기 보면 요렇게 이렇게 보고 눈으로 요만큼만 잘라서 내가 메꾸겠다. 그러면 이렇게 보고 이쪽도 돌려서 요 정도 잘라주겠다. 그러면 이렇게 이거 메꾸면 되죠. 캡 안 씌워질 것 같은데? 캡 평평하지 않으니까 안 씌워지죠. 이런 거는 패치로 여기 보시면 패치 여기 있어요. 패치가 요거예요. 어, 이걸로 해서 메꿔주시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메꿔주시면 돼요. 근데 패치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그물망이에요. 이렇게 그물망으로 입히는 거여서 여기가 조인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운이 좋아서 되는 거죠. 만약 안 되면 여기를 어, 필렛 같은 거로 이어버리기도 해요. 이렇게 필렛으로 해서 점, 뭐 엄청 작게 점 이 정도 줘서 요거랑 요거를 이어버리면 여기가 다시 한번 이렇게 필렛이 안 먹네요. 수치가 큰 거 봐요. 점 공, 어, 이런 식으로 점 이, 점 이 먹을 것 같은데요. 어, 아까 제가 잘못 찍었나 봐요. 이런 식으로 메꿔주시면 되죠. 그렇죠? 이렇게 메꿔주면 이렇게 하니까 메꿔지는 거죠. 이게 어려우면 그냥 직사각형을 안에다가 넣으시면 돼요. 어, 이런 부분이 실무에서 중요하죠. 자, 안에는 원으로 해서 십육짜리 원을 잡아서 돌출해서 차집합을 하면 마무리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됐죠? 됐죠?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시면 됩니다.